이번 연도 24년도 3월 이제 소득이 1200만 원이 달성이 되어가지고요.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엄청 실감이 안 났어요. 약간 어벙벙하다 해야 되나? 이게 제 돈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꾸 그런 생각만 들어가지고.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주 7일 근무를 25일 동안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제 통장에 찍혔던 금액이 260만 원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하이엔드 DNC에서 이번 연도 24년도 3월 이제 소득이 1200만 원이 달성이 되어가지고요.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제 군대를 전역을 하고 나서 제가 바로 시작을 한 게 이 분양 상담사라는 직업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좀 들려드리자면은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되게 말하는 거를 좋아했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수근아 너는 뭐 나중에 말하는 직업을 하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오면서 자랐고요. 뭐 주변 사람들도 저에게 이제 말을 많이 했던 게 너는 진짜 나중에 커서 뭔가 그냥 너가 진짜 말을 할 수 있는 걸 꼭 해라 라고 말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제 좀 공고 쪽으로 많이 가게 되었어요. 제가 수학을 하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공업고등학교 쪽에서 반도체랑 기계 쪽을 배우면서 그거를 제가 전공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19살이라는 나이 때 이제 반도체 회사로 제가 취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햇수로 23살까지 이제 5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이제 회사 안에서는 굉장히 이제 유능한 직원이 되어서 많은 인정을 좀 받았었는데요. 제 주변에 있는 대리님이 한 분 있으셨어요. 항상 저한테 힘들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뭐가 대리님이 힘드냐, 나는 정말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진지하게 술 한잔 먹으면서 그때 얘기를 했었는데, 자기가 지금 돈이 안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일을 하면서도 이제 내가 아파트 대출금도 받고 그리고 자녀도 키우다 보니까 버는 거보다 나가는 게 더 큰데 이게 자기는 일하는 게 너무 불행하다고 많이 말을 하더라고요. 진짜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로 멋있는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내부적으로 인생적으로 보다 보니까 정말 힘든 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 영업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대리님의 일상처럼 인생처럼 되기가 너무 싫었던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되지 말고 나는 행복하고 돈이 좀 많은 삶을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5년 복무를 다 마치고 나서 군대를 전역하자마자 이제 수많은 고민을 했죠. 제 진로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앞으로 내 미래에 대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대출 영업, 뭐 보험 영업, 자동차 영업, 뭐 대한민국에 엄청 영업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 분양 상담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그 로고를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네모난 로고를 봤었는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제 비싼 물건을 이제 남한테 소개를 해주고 그 소개해주는 걸로 내가 소득을 벌 수 있는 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귀에 딱 꽂혔던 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물건을 남한테 소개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일을 할 때는 되게 세련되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이런 일을 많이 알아보다가 이제 어쩌다가 이렇게 면접을 봐가지고 지금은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면접 봤을 때가 아직도 생각이 나는 게, 진짜 저는 이렇게 후줄근한 정장을 좀 그때 당시에 입었었는데 주변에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다 세련되고 말하는 것도 멋있고 고객분들을 이렇게 상대하는 그런 영업력이 진짜 엄청나다라는 거를 물론 아무것도 지금은 몰랐지만은 그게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직업을 선택을 하게 돼서 지금은 좀 많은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길이 된 것 같습니다. 엄청 실감이 안 났어요. 약간 어벙벙하다 해야 되나? 이게 제 돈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꾸 그런 생각만 들어가지고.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근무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일을 했었냐면은 주 7일 근무를 25일 동안 했었어요. 근데 매일같이 9시 출근해서 9시에 퇴근하는 거를 12시간씩 근무를 하고 집에 가서 잠자고 다시 출근하고 이거를 매일같이 반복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 제 통장에 찍혔던 금액이 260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이제 한 달 소득으로만 1200만 원이라는 걸 제가 딱 받게 되니까 맨 처음에는 어안이 좀 벙벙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솔직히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 거는 그 과정 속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런 부동산에 대해서 아는 지식도 없었고요. 영업이라는 것도 처음 겪고 말하는 것만 잘했어요. 그래서 재주도 없이 말만 이렇게 말하는 거를 좀 많이 해가지고 맨 처음에는 제가 진짜로 자신감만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과정 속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이 하이엔드 DNC라는 회사가 있었는데요. 저희 맨 처음에 이제 제가 입사를 하게 되어서 본부장님한테 통해가지고 교육을 많이 받았는데 그 본부장님의 이제 가치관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말하는 톤, 그리고 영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라는 거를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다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런 솔직히 내가 진짜 가지고 있는 최강의 무기 아니면 내 영업력, 그리고 나만의 이제 돈 버는 비법 이런 거를 누군가한테 이렇게 쉽게 알려주기는 어려운데 이 회사를 위해서 아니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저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 알려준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감명을 깊게 받았어요. 물론 지금 저는 아직 그렇게까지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될 예정이어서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지금 굉장히 기쁜 상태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겁니다. 이제 분양 상담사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당연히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죠. 이게 직업이라는 거는 내 평생을 책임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거를 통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는 거다 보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하이엔드 DNC라는 회사를 오게 된다면은 분양 상담사라는 직업이 아니라 진짜 사람의 인생을 배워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자신감만 있었던 그런 직원에서 지금은 조금 조금씩 남들에게 도움을 주고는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이런 직업을 선택하고 이런 하이엔드 DNC라는 이 회사에 오게 된다고 하면은 저뿐만 아니라 진짜 모든 직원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내가 많이 바뀌었다. 진짜 내가 정말 바뀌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은 내가 하는 만큼 노력하는 만큼 돈을 이제 벌고 싶으신 분들은 이 회사에 꼭 지원을 하시게 돼서 제 얼굴 보면서 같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